안녕하세요. 당신과 소통하고 싶은 남자 헬렌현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청각장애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 하는데요. 시청각장애라는 유형 자체가 장애 유형이 워낙 익숙치 않고 좀 낯선 장애 유형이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 좀 알려보는 영상을 찍어보고자 싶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실제로 시청각장애라는 표현을 쓰기에는 어, 법적으로 이게 장애 유형으로 등록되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은 이제 관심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상황이고, 시각과 청각 장애 유형을 왜 따로 이렇게 유형으로 분류를 왜 해야 하는지, 장애, 시청각 장애에 대한 유형, 장애 유형은 좀 어떻게 분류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차게 가보죠. 먼저 시청각장애인이란에 대해, 시청각장애에 대해서 정의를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요. 시청각장애는 제가 첫 소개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각과 청각의 동시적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각장애가 있으면서 청각장애가 있는 분들을 이제 보통 시청각장애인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시각장애가 있으면서 뭐 보청기를 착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청각장애 있는데 내가 좀 안경을 쓰거나 이런 분들은 유형에는 좀 정확하게 들어맞지는 않지만 그런 경계선에 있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도 엄-, 정확하게 좀 말하자면은 시각과 청각에 모두 장애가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이 어, 어떠한 장애 유형을 가져왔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시청각 장애인의 장애 유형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네 가지 장애 유형에 딱 맞는 경우가 이렇게 있다기보다는 아, 대략적으로 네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좀 그 정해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요. 어, 제가 예를 들자면은 보통 우리가 무지개를 볼 때 빨주, 노초, 파남 뭐 이렇게 일곱 가지 색깔을 보통 말하잖아요. 근데 그 빨강과 주황, 그 빨강과 주황 경계선 사이에는 좀 무수하게 빨간, 빨간색이 아니지만 주황색에 가까운 색, 주황색이면서 빨간색과 가까운 색이 있지만 저희는 그것들을 이제 일일이 다 어떤 색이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진 않고 빨간색, 주황색 이렇게, 어, 통틀어서 이렇게 뭉뚱그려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처럼 시청각장애인도 시각장애에 대한 무수히 많은 이런 그 장애 정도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나는 뭐 장, 그 시각이 한 영 점 일 정도, 시력이 영 점 일 정도 된다. 아니면은 나 시력이 한 영 점 사 정도 된다. 뭐 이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아니 나는 시야가 좀 좁아, 좁는, 좁아서 시각장애가 있다. 아니면 나는 가운데 있는 원형만 좀 보이는데 그 외에 나머지는 좀 보이지 않는다. 이런 터널형에 있는 이, 그 시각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있고, 청각장애 중에서도 나는 여성의 목소리가 좀 더 잘 들린다. 아니면 남성의 목소리가 좀 더 잘 들린다. 아니면은, 어, 이런 고음의 목소리만 이렇게 들을 수 있거나 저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 외에 아예 나는 그냥 들리, 차, 목소리 자체가 들리지 않는다. 난 소음이 좀 잘 안, 소음이, 소음이 안 들린다. 아니면은 뭐 사람 목소리만 안 들린다. 뭐 이렇게 다양한 이제 그 청각장애 유형, 저, 방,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저마다의 그 갖고 장애의 정도가 이렇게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네 가지 유형으로 좀 나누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 볼 건 전맹전농 이 시청각장애인데요. 어, 말이 좀 이렇게 어, 처음 듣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 이게 뜻을 풀이하거나 해보면 좀 쉬워요. 그래서 맹, 이 전이 이제 전혀, 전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혀 안 보이고 전혀 안 들린다. 그래서 전맹전농, 뭐 전맹농이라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런 분들은 네, 전혀 보이지도 않고 전혀 들리지도 않는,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제 헬렌 켈러, 네, 헬렌 켈러를 떠올리시면 되거든요. 이런 장애 유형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식, 그, 선천적으로 아예 안 들리시는, 아예 안 들리고 보지 못하는 분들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그렇게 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의사소통은 이제 수어를 사용할 때 직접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서, 만지면서 사용을 하는 이제 촉수어, 그 다음에 이런 그 점자를 사용을 해서 점자를 이렇게 읽기도 하고, 필담, 필담, 이렇게 필담을 사용을 해서 서로 의사소통을 이제 전달을 하고, 이런 식으로 그 보통 이제 의사소통 방법을 좀 표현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장애 유형은 전맹난청. 전맹난청은 저 제가 이 유형에 해당되는데 전혀 보이지 않고 청력에는 난청이 있어서 들을 수는 있지만 이제 듣기에 좀 어려움이 있는 이런 분들이 이제 전맹난청이고요. 이런 분들은 보통 이제 시각장애가 이제 먼저 오고 난 다음에 청각장애가 오신 분들이 좀, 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점자를 알고 계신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점자를 좀 이렇게 사용을 하고, 그래서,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점자 정보 단말기, 그거를 이제 활용을 해서, 어, 의사소통을 이제 하-, 하거나 아니면은 음성, 아직 난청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음성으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 나누거나 아니면 그 스마트폰에 있는 이제 뭐 이런 접근성, 이제 음성으로, 텍스트를 음성으로 들려주는 그런 것들을 자, 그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제 소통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보통 점자나 음성을 이렇게 주로, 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게 저시력 전농. 이런 분들은 이제 시력은 내가 저시력의 상태인데 전혀 보-, 듣지는 못하시는 이런 분들이 해당되는데, 이런 분들은 보통 그 청각장애가 먼저 오시고 그 다음 이제 시, 시각장애가 이렇게 뒤늦게 오신 분들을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근접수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수어를 내가 사용할 때 뭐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를 쓰면은 이거를 이제 좀 본인의 장애 유형, 장애 정도에 맞춰서 이렇게 가깝게, 가까이서 보거나 아니면 시야에 맞게끔 해서 수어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그 일반 아직 저시력이기 때문에 확대 글자, 확대를 글자를 이제 보면서 이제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소통을 하시거나 하는 분들도 있으세요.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라는 거 아시면 되시고, 그리고 저시력, 저시력 난청, 이분들은 어, 특별히 이제 뭐 시각장애가 먼저 왔다 아니면은 청각장애가 먼저 왔다 막 이렇게 딱 분류되진 않는데, 시각장애가 저시력을 먼저 온 다음에 난청이신 분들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청각장애가 난청이 있는데 이제 시각장애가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음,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시각, 그 다음에 청각에 대한 잔존 감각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이제 내가 확대 글자를 보거나 아니면은 뭐 보청기를 이제 착용해서 좀 해결하거나 아니면은 뭐 인공와우 수술 같은 경우에 이런 뭐 받으면서 받은 다음에 좀 이렇게 그 음성으로 듣거나, 그래서 음성, 음성을 주로 음성과 확대 글자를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고, 점자를 나 수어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이렇게 사용은 하지, 어, 않은, 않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분, 이렇게 장애 유형이 어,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주로 이렇게 네 가지 장애 유형이 있는데, 이런 것 말고도 제가 표현을 했을 때 어, 자, 시각장애가 먼저 왔다, 아니면 청각장애가 먼저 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뭐, 표현을 할 때는 어, 이렇게 농기반, 맹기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농기반은 청각장애가 먼저 왔다, 맹기반은 시각장애가 먼저 왔다, 이런 걸로 분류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농기반이라고 하지 않고 농베이스, 그, 어, 시각장애는 맹베이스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나, 시청각장애인이라고 해도 뭐 농맹인이라고 시청각장애인을 표현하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냥 시청각장애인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렇게 좀 종류가 좀 부르는 용어 자체도 좀 다양한데, 왜 이렇게 좀 용어가 좀 다르게 다른 문제가 좀 있냐면은, 이게 아무래도 환경적으로 시, 청각장애가 먼저 오신 분들은 그런 청각장애인 분들 사이에 농인의 사회에서 있다가 이렇게 오신 분들이고, 어, 시각장애가 먼저 오신 분들은 시각장애인 그 사회에 있다가 어, 그렇게 시, 시청각장애인이 된 경우잖아요. 그래서 이 각자의 이제 환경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류가 이 분류대로 딱딱 나눠서 너는 뭐 농, 농 기반이니까 어, 그쪽, 그쪽 의사소통만 이렇게 사용이 아니야. 그쪽 그 그룹끼리만 이렇게 소통해. 이럴 수도 없고, 맹 기반이라고 해서 그 사람들끼리 이제 소통하라고만 이제 할 수는 없고, 본인에게 가장 맞는 의사소통이 필요로 한 건데, 아무래도 그런 환경적인 측면이 있다 보니까 그냥 무턱대고 두 사람을 만난다고 해서 이분들이 소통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의사소통. 그래서 이 두 분이 만약에 뭐 맹 기반인 시청각장애인과 농 기반인 시청각장애인 만나더라도 본인이 할 수 있는 의사소통으로 서로 대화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그것을 위해서 뭐 수어 통역사나 아니면 음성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좀 필요로 하는 건데, 그런 다양한 의사소통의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애 유형을 좀 분류하는 게 좀, 어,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그냥 시청각장애인으로 딱 그렇게 어, 정해서 그 사람들에게 다 지원해드리면 좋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이 사람들을 각각 나, 나누거나 뭐 이 사람들의 이 시청각장애인들을 누구는 누구, 누구는 누구 이렇게 해서 나누어서 한다기보다는 이 사람들에게 가장 어, 적합한 의사소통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파악을 일단 해야 되, 해야 되기 위한 구분이지, 이 사람들을 딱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정해놓고 너는 누구, 너는 누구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그 사람끼리끼리 뭔가 이렇게 지, 뭐 지원을 해주거나 어, 끼리끼리 만나, 만나게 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음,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확실히 좀, 음, 좀 지금도 좀 갖고 있어요. 네. 아, 좀 시청각장애에 대한 좀 기본적인 어떤 건지 알기 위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어, 좀 이런 전문적인 용어가 좀 나와서 어렵게 들리실 수 있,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해하기에는 좀 어렵지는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시청각장애인이 이런 식으로 나뉘어 있구나. 그래서 이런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류를 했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 남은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